캐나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이렇게 매장 방문후기 시간. 오늘 같은 경우는 가든파이브에 있는 완구매장 이곳에 찾아왔어요. 솔직히 저도 이곳에 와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거라 저도 개인적으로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해지는데, 일단 한번 시쿠부터 볼게요. 일단 시쿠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보시면 상당히 다양하게 있죠. 일단 시쿠 미니카드도 웬만한 건 제가 가지고 있지만 이쪽에 시쿠 미니카드도 상당히 다양하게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둘러봤을 때도 시쿠 미니카들도 다양하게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쪽으로도 기아 소렌토 모델이 있네요. 이쪽으로도 보시면 기아 소렌토 모델도 있고, 이것도 2017년식 포드 GT나 부가티 시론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시쿠에서 새로 나온 신상품 토요타 GR 수프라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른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다른 쪽 보러 가시죠. 고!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쪽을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쪽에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다이캐스트들이 많이 있어요. 이쪽에도 상당히 좋은 다이캐스트들이 많은데, 이쪽에 페라리 F12 TDF, 페라리 F12 TDF나 아벤타도르, 시론 스포츠, AMG GT도 있고, 여기 쪽에 포드 GT GT40 마크2, 포드 GT40 마크2나 포드 브롱코, 포드 F50 SVT 랩터 슈퍼크루도 있고, 허머 H2 SUT도 있네요.
벤틀리 뒤에 있고, 뒤에 있고, 뒤에가
사실 저도 허머 H2 SUT는 개인적으로 한번 사보고 싶은 모델인데, 여기도 이 모델이 있고, 이것도 개인적으로 사보고 싶더라고요.
벤틀리 H.
포드 F50 랩터, SVT 랩터 S 슈퍼크루. 솔직히 이 모델도 기회를 오늘 사볼까 합니다.
아, 이게, 이거네, 이거네. 이게 벤틀리네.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이것도 있네요. 포드 쉘비 GT500.
아, 이거였네.
67년식 쉘비 GT500도 있고, 여기 또 맥라렌 GT 랠리 제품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네장차였네. 어, 지네장차였어.
여기 쪽에 벤츠 300SL, 이쪽 메르세데스 벤츠 300SL도 있고, 여기 쪽 국산차도 한번 볼게요. 여기 쪽 국산차도 보시면 뭐 K7이나 뭐 투싼, 그리고 뭐 산타페 DM, 그랜저 HD 등 하나 다양하게 있고, 여기 쪽 현대 포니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쪽 포스터카 시리즈라고 이번에 새로 선보이는 미니카인데, 이쪽 포스터카 미니카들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쪽 한번 볼게요. 여기 쪽 19도 있는데, 일단 여기 쪽 19 미니카들도 다양하게 있어요. 일단 여기 쪽에 19 제품들이 다양하게 있고, 이쪽에 브라골드 L8, 이쪽 브라보 1대8인 부가티 디보나 람보르기니 시안, 그리고 부가티 시론 스포츠 등 하나의 다양한 1대8 제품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른 쪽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다른 쪽 보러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같은 경우도 다양한 라인업인데, 여기 쪽 분노의 질주 다이캐스트가 보이네요. 이쪽 자다토이즈 분노의 질주 다이캐스트 제품들이 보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토요타 GR 수프라 보이시죠? 제가 예전에 최근에 영상 올렸던 모델인 토요타 GR 수프라나 분노의 질주 다치사자 RT, 이쪽 쉐보레 엘카미노 등 상당히 다양한 분노의 질주 시리즈 제품들이 있고, 이쪽 마이스터 1대8도 있습니다. 일단 이쪽 람보르기니 쿤타치 LPR 800-4나 이쪽 아우디 R8 GT, 이쪽 메르세데스 벤츠 EQS 1대1 아니지만 24스케일로 EQS 모델이 있고, 이쪽 제가 사고 싶었던 카마로가 있네요. 바로 이것인데요. 2010년식 쉐보레 카마로 SS. 이거는 예전부터 한번 사보려고 했던 모델인데 오늘은 이걸 사볼까요? 솔직히 2010년식 쉐보레 카마로 SS도 계속 사고 싶었던 모델인 만큼 오늘은 이걸 사볼까 합니다. 예전에 여기 처음 왔을 때 구입했던 AMG GT도 있군요. 여기 밑에는 보시면 여기 처음 왔을 때 매장 컨텐츠로 보여드렸던 AMG GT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 쪽에 IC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쪽 IC카드 한번 보시면 IC카드 재고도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 여기 쪽에 지프 랭글러 루비콘이나 부가티 디보도 있죠. 이쪽에 부가티 디보 모델도 있고, 그리고 여기 쪽에 한번 보여드리자면, 일단 이쪽은 BMW i4 컨셉트, BMW i4 컨셉트나 BMW X6M, 그리고 488 GT의 페라리, 페라리 SF1 스트라달레 있고, 그리고 여기도 맥라렌 세나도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맥라렌 세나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또 마지막으로 맥라렌 P1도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요것저것 다 보여드렸으니 토탈 평가하러 밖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밖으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가든파이브 완구 매장 방문에 대한 소감 말씀드려볼게요. 저도 이곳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찾아오지만 상당히 좋은 다이캐스트들이 많았어요. 저도 이곳은 개인적으로 되게 오랜만에 찾아오는데 상당히 좋은 다이캐스트들이 많았고, 사실 이번에 두 가지 모델을 데려왔어요. 첫 번째로 포드 F150 랩터 SVT 슈퍼크루와 쉐보레 카마로 SS, 이렇게 총 두 가지 모델을 데려왔는데, 하지만 이번에 데려온 게 둘 다 미국 차라는 점이에요. 이번에 둘 다 데려온 모델의 공통점이 둘 다 미국 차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 모델이 예전에 있었지만 모델에 한 사정을 다시 재구입하게 된 모델인 만큼 저도 과연 이 모델도 디테일이 어떨지 기대되고, 처음으로 사보는 쉐보레 카마로 SS 1대18이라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가든파이브 완구 매장 방문후기에 대한 소감 여기까지 말씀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햄바.